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칠십오 장입니다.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굽히지 않으셨네. 너희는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위의 모든 것 바쳐 힘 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우리의 귀한 것 모두 주님께 바치어도 그 귀한 생명을 주신 주 은혜 못 갚겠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백삼십칠 쪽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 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예, 광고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김미자 집사님께서 어제 저녁에 소천하셨습니다. 어, 좀 늦게 늦은 시간 어, 소천하신 관계로 어, 일단 자세한 장례와 조문 일정에 대해서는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에 있는 내용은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 소중한 예물, 금품들 그리고 여러 가지 재료들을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리는 내용이에요. 이십이 절부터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시면 많은 재료들이 나오죠. 여러 가지 금품들. 이십이 절에 보시면 금 예물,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시면 가죽과 해달의 가죽. 이제 나중에 성막을 써야 되니까 가죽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조각목 이십사 절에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면 또 실, 또 보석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져 있고, 이십팔 절에 보시면 뭐 기름과 향품 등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성막을 구성하는 그런 물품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린다는 것이죠. 그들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것도 있겠지만 그들이 갖고 있었던 것들 중에 많은 것들은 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애굽 사람들에게서 받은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애굽을 나올 당시에 애굽 사람들에게 그 많은 은금과 폐물, 의복들을 얻어서 나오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결국 그것이 어디에 쓰이나요? 성막을 만드는 데 쓰이게 되는 것이죠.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이 재료들을 이제 모으고 있는데, 사실 뭐 그 당시에 광야에서 이런 재료들을 어떻게 뭐 구할 수 있겠어요? 뭐 공수할 수 있는 어떤 여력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방법이 없었겠다라고 생각은 되어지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시킬 때부터, 그 이전부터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왜 그들에게 이런 것들을 구해서 나와야 하는지 잘 알지 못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성막 명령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아, 그들이 그때 애굽 사람들에게 받은 것들이 아, 요렇게 쓰이게 되는 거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는 모습을 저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시켜 가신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제 성막의 재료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은금 폐목들, 폐물들, 그리고 의복에 있는 실들, 이런 것들도 다 뽑아서 또 의복 자체를 드리기도 하고, 어쨌든 성막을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이 다 모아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성막의 설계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해 주셨죠. 아주 세밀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럼 이제 재료가 준비되어졌고 성막의 어떤 설계도 준비되어졌다면 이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십일 절 상반절 말씀을 보세요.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이제 그것을 구체적으로 실행할 사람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음에 감동된 사람들, 또 자원하는 사람들이 와서 성막을 지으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막을 짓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모세였다면 성막을 짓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을 모집해야 할까요? 자, 여러분 모여보십시오. 우리 이제 성막을 지을 건데 이렇게 재료들이 준비되어져 있고 설계와 디자인은 다 이렇게 되어져 있었어요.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성막을 지읍시다 라고 이야기할 때 어떤 사람들을 불러 모아야 할까요? 손재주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그대로 따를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들을 모집해야겠죠. 하지만 오늘 우리 본문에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마음에 감동, 마음이 감동된 사람, 그리고 자원하는 사람. 성막을 짓는 사람들은 손재주가 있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설계를 그대로 구현해낼 수 있는 아주 솜씨 좋은 사람 또 필요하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마음이 정말 성막을 짓기 위해서 감동된 사람들, 그리고 성막 짓는 일에 정말 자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의 일은 이렇게 자발성을 가지고 해야 하는 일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헌신하고 봉사하는 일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되어지는 덕목, 일꾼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능력, 자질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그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 하나님 나라의 이 일들을 위해서 정말 내가 최선을 다해보겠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라는 것이죠. 실력과 능력도 중요합니다. 저는 그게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 마음에 있는 자원하는 마음, 그것이 좀 더 중요한 것 아니다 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유, 능력도 없고 실력도 없는데 마음만 앞서서 열정만 있다고 해서 그게 가능한 일일까요? 라고 생각되어지지만 저는 하나님께서는 그런 방식으로 일, 일하신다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그런 방식으로 움직이신다는 것이죠. 성막을 짓기 위해서는 먼저 재료들을 모으고 뭐 하나님께서 설계를 해 주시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성막을 지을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성막 짓는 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는 거죠. 그래서 자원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입니다. 아, 내가 정말 이 성막 만드는 일을 꼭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감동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먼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십니다. 자원하는 마음을 막 이렇게 불일 듯이 일으켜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지으실 때 최고급 재료를 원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지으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자바, 자원하는 마음, 이 성막을 향한 그들의 진심 어린 마음을 더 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런 명령에, 하나님의 그런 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꺼이 순종하며 나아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그렇게 자발적으로 나아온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정말 그 모세로부터 성막 짓게 될 그 성막의 그 설계 내용들을 막 듣고 할 때, 아, 마음에 감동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성막을 좀 짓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정말 일어났겠지만, 한편으로는 저는 그들 마음 가운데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데 있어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한 가지 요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바로 그들이 금송아지 숭배 사건 이후에 아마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너무 큰 죄악을 저질렀다라고 하는 어떤 마음의 빚이 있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좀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막 짓는 일에 자신들이 헌신함을 통해서 자신들의 좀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좀 용서를 구하는 그들의 어떤 행위가 그들 가운데 담겨져 있지 않았나라고 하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들의 헌신과 봉사에는, 그들이 열심을 내는 데에 있어서는 그들의 죄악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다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헌신과 봉사에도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일할 때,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 우리의 헌신과 봉사가 순도 백 퍼센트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 다른 성도들을 볼 때 여러분들은 그들이 왜 그렇게 열심을 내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와, 저 사람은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하나님 앞에 참 충성된 일꾼이야. 대단해. 라고 생각하면서도 동시에 저 사람들이 뭔가 원하는 게 있어서 그런 걸 아닐까? 하나님 앞에 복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나? 하나님 앞에 뭘 얻어내려고 봉사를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들의 봉사가 정말 순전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자발적으로 헌신적으로 나오겠지만 그게 아마 전부이진 않지 않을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조금은 뭔가 원하는 게 있지 않을까? 다른 사람들을 보는 것도 그렇지만 내 스스로도 하나님 앞에 봉사할 때 그런 마음이 조금 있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순종하면 하나님이 나한테 축복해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많은 것들을 채워주실 거야.
이런 기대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할 때 만약에 이런 마음들이 조금도 없이 정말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만 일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어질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감동함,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자발성으로 우리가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일할 수 있지만 우리의 마음 한편 가운데에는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나의 삶의 문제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구하며 응답을 구해야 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내 삶에 이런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요. 제가 좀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할 테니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전 이런 마음들, 이런 마음들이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순도 백 퍼센트의 헌신은 우리가 아무것도 하나님께 바라지 않고 그저 묵묵히 자신의 일만을 감당하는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것이 맞아요. 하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헌신하며 봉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좀 개입해 주시길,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신과 봉사를 보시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길, 그런 기대하는 마음들이 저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 그리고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안전케 해 주십니다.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함을 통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돌봐주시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내세울 것은 없지만, 부족하지만 마음을 다해서 정말 자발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함을 가지고 충성하며 헌신하며 봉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 어쩔 수 없이 항상 백 퍼센트 헌신할 수는 없잖아요. 때로는 정말 무거운 마음을 이끌고 나올 때도 있고 억지로 나올 때도 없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봉사할 때, 그런 것들을 이기며 정말 예배의 자리로 이렇게 나아올 때 그런 성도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외면하시겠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습들 또한 귀하게 받으시지 않을까요? 그런 힘듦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성도들의 모습을 하나님은 너무나 귀하게 여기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온전한 헌신을 하고 있는가? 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 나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얼마나 온전해질 수 있는가? 간절히 구하며 생각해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이 헌신이라고 하는 개념, 봉사라고 하는 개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자발적으로 드려야 한다라는 생각, 이런 것들이 그냥 단순히 이론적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은혜에 감사해서 감격해서 드릴 수 있는 그런 헌신과 봉사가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교회에서 우리가 좀 뭐라도 해보려고 일들을 찾아보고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게 될 텐데 또 많은 일들을 감당하다 보면 또 불편한 일들도 생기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도 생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우리의 그 헌신, 우리의 그 열정, 우리의 그 봉사, 하나님 앞에 드리는 보잘것없는 나의 어떤 시간, 나의 마음, 나의 몸, 나의 정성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드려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고 오로지 내가 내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헌신은, 나의 열정은, 나의 봉사는 오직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만 우리의 헌신과 봉사가 의미 있어진다라는 생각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좀 더 우리의 헌신이 온전해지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드려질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막의 재료들을 가지고 나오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예물들, 애굽 사람들에게서 받은 이런 예물들, 이런 것들을 자원함으로 마음에 감동된 상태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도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감동된 마음을 가지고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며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열정이 우리 가운데 가득 넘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성막을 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 정말 너무나 보잘것없고 연약한 것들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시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어주신 이 하루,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감당하며 살아갈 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헌신하며 봉사할 수 있을까 고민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충성을 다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실 놀라운 은혜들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기도회 가운데에서도 주님께서 성령의 임재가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